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앱등이 하디입니다. 오늘은 앱등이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이에요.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사용하면서 정말 좋았던 어플 리뷰 그리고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아이오에스가 <laughs> 깔려있는 애플 제품들을 꾸준히 사용을 해오면서 계속해서 써오게 되는 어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플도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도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플은 바로 틱틱이라는 어플이에요. 이 어플은 알림이나 메모 그리고 일정 정리를 도와주는 어플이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일정을 적어 넣을 수 있고, 제가 만약에 완료한 일정이 있다 하면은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일정 완료가 되거든요. 이런 일정 같은 거 알림도 넣을 수가 있고 메모 같은 것도 따로 넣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 틱틱이라는 어플이 가장 좋았던 점이 이거예요. 습관이라는 카테고리가 또 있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저는 이렇게 운동, 물 마시기, 그리고 침착하세요, 스낵 금지 이런 거를 습관 루틴으로 좀 넣어놨어요. 왜냐면은 이런 게 중간중간 까먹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어플을 보면은 뭔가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플은 바로 Keep Everything이에요. 필요한 원고들을 자주자주 스크랩해두는 습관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매번 캡처를 해서 스크린샷 캡처를 해서 보관을 하다 보니까 언제 내가 어떤 걸 캡처했는지도 자꾸 까먹고 그리고 좀 앨범이 지저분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스크랩을 할 수 있는 그런 어플이에요. 인터넷에서 어, 내가 이렇게 읽다가 마음에 드는 기사를 발견을 했다, 혹은 마음에 드는 글이나 좋은 꿀팁 같은 거를 발견했다 하시면은 공유 버튼 클릭해 주시면 킵 버튼이 떠요. 그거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킵으로 바로 들어가요. 이렇게 스크랩은 하시면은 음, 이 원본 글이 지워지시더라도 한 백 개 정도까지는 보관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게 유용한 정보들을 이렇게 스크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어플은 바로 모바일 팩스예요. 말 그대로 그냥 휴대폰을 가지고 아니면 아이패드를 가지고 팩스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어플이거든요. 발송하는 방법도 엄청 간단해요. 여기다가 받는 사람 팩스 번호를 입력을 뭐 아무거나 해요. 한 다음에 내가 보내고 싶은 문서나 사진을 이렇게 첨부를 해요. 첨부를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팩스 발송 이 버튼을 딱 클릭해 주시면 잠시 후에 바로 팩스가 발송됐다는 알림이 와요. 그러면 팩스 발송이 완료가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저 같은 경우도 프리랜서다 보니까 갑자기 급하게 팩스를 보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집에 팩스를 <laughs> 보낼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없단 말이에요. 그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처럼 집에 팩스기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어플은 바로 알파카예요. 이 어플은 일단 딱 보시면 아이콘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이거 보자마자 이 알파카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귀여워 이러면서 사용을 했던 어플이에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날짜별로도 사진을 정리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 비슷한 사진끼리도 묶어주거든요. 그래서 한눈에 약간 비슷한 사진들을 묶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간편하게 사진 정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갤러리가 지금 약간 저장 용량 포화 상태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어플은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어플인데 여기 마이클이라는 어플이에요. 이 어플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동차 가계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내가 자동차 정비는 언제 어떤 것들을 했는지, 비용은 얼마나 들었는지 그런 것들을 기록하면은 이 어플이 알아서 내 자동차의 연비도 계산을 해주고 누적 주행거리는 어떤지, 평균 연비나 최근 구간 연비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 주거든요. 저는 최근에 이렇게 와이퍼를 갈았는데 그런 것도 이렇게 적어서 해두시면은 다음 교체 시기는 언제인지 이런 것까지 다 알림으로 알려주는 굉장히 똑똑한 어플이에요. 좋았던 점이 이 마이클이라는 어플이랑 연계된 정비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마이클 어플로 예약을 해서 그 정비소를 가게 되면은 할인을 정말 많이 해주세요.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음, 나만의 자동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자동차 언제 정비하고 내 차 연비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잖아요. 그런 것들 조금 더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는 어플이라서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제 영혼을 갈아서 열심히 사용하고 있는 어플이 한 가지가 있어요. 카카오맵이라는 어플이에요. 여러분들 어, 카카오맵이 왜? 이러실 텐데 저는 사실 이 어플을 맛집 저장, 맛집 기록 어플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구백오십일 개잖아요. 이게 <laughs> 제가 전국에 있는 맛집을 다니면서 쓴 리뷰의 개수예요. 보시면 제가 사진도 이렇게 정말 아, 정말 이거는 제 영혼을 갈아서 넣은 리뷰이기 때문에 사진도 이렇게 열심히 찍고 리뷰 같은 것도 열심히 남겼어요. 보시면 맛없는 데는 진짜 맛없다고 적었고 막 일 점 주고 이 점 주고 한 데도 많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만약에 맛집이 궁금하다, 아니면 어, 나 오늘 데이트 가야 되는데, 아니면 소개팅 가야 되는데 어디가 좋아? 궁금하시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laughs> 제가 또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어플이 또 좋았던 점이 이거는 네이버 지도에도 아마 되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씨씨티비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의 씨씨티비를 클릭을 하시면 그 지역에 지금 차가 얼마나 막히는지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이런 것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어서 저는 이 씨씨티비 버튼도 굉장히 활용을 잘 하고 있어요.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음, 이미 지도로 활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저처럼 이렇게 숨어있는 맛집을 조금 기록을 하고 싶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테마 지도에서 뭐 다양한 테마의 그런 맛집이나 관광지도 나오거든요. 이런 테마 지도를 또 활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앱등! 자, 오늘은 이렇게 앱등이 시리즈 세 번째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쓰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보시다가 어? 나도 추천하고 싶은 어플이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